자, 현재 이제 지도를 먼저 한번 좀 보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조조가 여전히 땅이 많지만 어, 타사가 지금 이 색깔, 색칠 공부하는 것만 보면 제법 먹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중원하고 이 파촉 지방의 도시 밀집도가 다르죠. 여기에 있는 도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 한 주만 해도 우리가 먹은 영지만 합니다. 네, 물자가 여기도 많을 거예요. 인구도 그렇고. 우리가 땅은 넓어 보이는데 실질적으로는 요만큼 먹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재 이제 우리의 장수진은 여전히 좋은데 이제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장수들의 이제 그 목숨이 점점 좀 위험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틈틈이 수명템도 좀 파밍을 해서 메인 장수, 뭐 대추나 제갈량 요런 좀 이렇게 능력이 뛰어난 친구들한테는 좀 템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오, 아무도 안 만났네? 도둑도 안 만나고 지금 원수도 안 만나고 딱 좋네요. 어. 자, 업에 왔어요. 제발. 오, 있어요. 태평요술서 이거죠. 야, 드디어 드디어 샀네. 타사대왕은 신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명연장템 두 개 더 사고. 야, 지금 약간 오, 장료가 뛰네요? 이거 성도 어택인데? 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템을 다 사고 싶은데 얘, 아, 진짓는구나. 다행이다. 템을 마저 사갖고 갈까? 일단은 빨리 복귀를 좀 해서 장료가 진짓고 지금 성도로 올 수 있거든요? 일단 돌아갑시다. 어우, 전국이 빨간 점들 보세요. 어우, 일단 어떻게 움직일지 몰라. 자, 건령은 털렸습니다. 아, 돌아가는구나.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네요. 자, 일단 빨리 돌아가고. 자, 가보자. 오늘도 한번 이 가열차게 빡세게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건령을 먹으려면 거점부터 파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아, 여기에 명령을 못 내려요. 여기 지금 거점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가 지금 먹힌 상태라서 아래쪽하고 단절이 됐습니다. 자, 일단 강양을 먼저 우리가 수복을 좀 합시다. <laughs> 베스트 오. 오, 장료가 오네요. 교지는 서서가 털고 있고요. 서서는 볼 때마다 조주군에서 진짜 일 열심히 해.
넉넉한 타사군 이거 못 막습니다. 어, 얘는 고패, 장료, 감령, 허저와 진무네요. 장수진은 좋네. 다 죽었다. 자, 누구 시작이냐? 육손. 육손은 일단 여기서 매복을 좀 하고, 복병, 그리고 제갈량을 지휘해서 날씨 바꿉시다. 자, 천변, 호우, 호우, 그리고 황관. 대추는 고무라도 좀 할까요? 뭐 잡다 보면 타기 오르겠지 뭐. 자, 번개가 칩니다. 낭뢰, 두둥탁. 아, 설레요. 너무 설렙니다. 갑시다. 떨어져라 번개. 주문도 굉장히 간결하죠? 붕. 나쁘지 않아요. 자, 기대했던 것보다는 뭐 되게 훌륭하진 않은데 <laughs> 그냥 어, 음, 아, 어, <laughs> 아, 이 정도. 야, 나쁘진 않아요. 잘한다, 돌기병. 아우, 다 날라갔네. 기분이 좋죠? 번개를 쓴다는 거는 기분은 좋은 일이야. 어, 와리가리 할 수 있는 삼림이 없어져 버렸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육손이 여기서 와리가리를 좀 해야 되겠다. 비가 내리고 있는데,
윈터 에스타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윈터님.
함크의 사이오닉스로 자기 본진에 떨어집니다.
<laughs> 아닙니다. 다행히 본진에 안 떨어졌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도철감님 반갑습니다. 지력이 우리 저기 하사님이 썩 나쁘지 않거든요. 물론 좋지도 않은데 썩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 육손이가 하자. 자, 돌기병이 왔어요. 돌기병은 위력이 다르죠? 자, 장료를 끝장냅시다. 컷! 대장이 일부터 안 받죠. 오, 장료 잡았다. 와, 이번에 장료는 봐주마. 오, 뭐야 이거.
으, 난리 났네. 야, 그만해. 조조는 이미 제가 원수예요. 아, 이거 일하고 있던 애들 다 한번 살려줍시다. 쟤는 유비랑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강주 먹고요. 네? 강주 먹고 건녕을 되찾고 돌아옵시다. 요렇게 루트를 탈게요. 일단 강주부터 갑시다. 태수 장료 열 부대. 아직 복구를 못했죠? 장합 여기 아홉 부대. 어서오세요, 휴님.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합니다. 강주 근교전이면 얘네가 지금 요격을 나왔네? 어, 겁도 없어요. 잠깐만, 여기 가면 낭뢰할 수, 저기 돌 굴릴 수 있나? 산지가 아니라서 못 굴리네요. 야, 이거 우리가 고지를 점령하면 고지전인데? 훨씬 유리하겠는데? 그리고 낭뢰가 제갈량이 실패하면 타사님하고 황건까지 죽죠? 자, 여기서 씁시다. 비는 내렸으니까 어, 대추가 무쌍을 찍고 싶은데 일단 여기서 대기. 이거 생각보다 막 좋진 않은데? 음, 여기를 낙석이 아까 안 됐었죠? 낙석이 이게 재미가 없네. 육손이 빠집시다. 빠지고 제갈량으로 낙뢰 한번 써봅시다. 낙뢰! 오패! 아, 공은 좋아요. 아, 아니 제갈량 왜 그래? 아, 실망이 큰데? 제갈량도 제구력이 영 형편없는데요? 다시 한번. 죽어! 이거지! 이거지! 야, 제갈량이 세긴 세네. 아닙니다. 낙뢰 계속 써야죠. 진짜 이 낙뢰가 계속 예측 불가로 날아갑니다. 그래도 뭐 괜찮아요. 계속 시도해야지. 네, 여기 뭐 실패는 병가지상사.
심각한 낙뢰 실패율. 그러나 점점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시죠? 진짜 점점 이 명중률, 명중률이 올라갑니다. 제 뒤에 기병대는 왜 안 움직일까? 야, 얘는 불에 들어갔어요. 오케이. 죽어. 다음. 죽어. 역시 끝, 대추가 다 끝장냅니다. 야, 고패 무너져 버렸죠. 그래요. 제갈량이 낙뢰 쓰고 대추가 돌격하는 새로운 필승 전략이 나왔습니다. 이거 못 막죠? 대추 죽으면 후임은 누군가요? 우리 다릅니다. 오! 운남이면 안 되는데? 아, 유비 제발. 이거 막 못 막으면 야, 우리 집 없어져. 운남은 안 되거든요? 괜찮나? 타사대왕의 유비군세 병사 사만 칠천. 장비도 있긴 있어요, 일단. 가비능이 병사 칠만 대거든요? 아, 이거 유비 믿어야 되나? 아유. 성도에서 강주로 통치도시를 바꾸겠냐고? 그건 아니죠? 자, 일단은 아, 장료가 또 오는구나. 유비군 삼만. 아, 가비능한테 지는 거 아니겠지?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그렇지! 잘했다! 아, 강주 저 오는 거 한번 쓸어버릴 걸 그랬다. 자, 강주에 있는 부대들을, 뭐야 이거 쭉정이밖에 없네요. 성도를 일단 옮기고, 어, 유비가 웬일로 잘했네. 음, 건녕을 지금 제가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 건녕을 먹고 장료가 강주를 꿀통으로 만들어 놓으면 강주를 털고 다시 성도로 올라오는 그런 루트로 한번 가봅시다. 자, 꿀통! <laughs> 이 정도. 요 정도.
아이고, 꿀통 달달합니다. 아이고, 달아. 아유, 이 썩어요. 아이, 장합까지 같이 와주네. 아이, 더 고맙죠? 야, 지금 많이 왔다, 우리. 진짜 많이 왔다. 지금 자동까지 먹고 이제 쭉쭉 올라가야 되는데 명령 내릴 수 있죠. 운남에서 월류를 칩시다. 유비가 나가요. 일단은 저걸 좀 깨야 될 것 같아요. 저거 아주 신경 쓰여가지고. 자, 우리가 근데 강주 수비를 좀 해야 돼요. 영안이 열 부대. 태수를 임명을 합시다. 강주로 조운을 보낼게요. 강주 태수 조운. 아이고, 에스더블유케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강주 수비를 조운한테 맡깁시다. 이거 지켜야 돼. 강주 다 뚫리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운남하고 강주를 중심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 좋은 부대들을 좀 보내놓고, 어, 황충하고 태사자, 능통과 장음, 지력으로는 제갈각. 야, 이저 법정까지. 아, 법정은 저기 유비한, 유비한테 보내줍시다. 이 정도면 맞겠지? 감택도 하나 보내주고. 그리고 이제 저기 꿀통 건녕 여기도 적당히 한 주연 정도 태수로 안 치고, 거기는 이제 저기 현역이 많으니까 건녕으로는 남은 장수들을 좀 보내줍시다. 고유 고패 뭐 요런 애들 많거든요. 주포 막 이런 애들, 설종, 향이, 네, 요렇게 보내줍시다. 어, 지금 내정을 한 바퀴만 돌리고 한 삼 개월 정도만 돌려가지고 제갈량도 어쨌든 북벌할 때 꽉꽉 채워서 갔잖아요. 이제 그런 제갈량의 마음으로 이제 꽉꽉 채워가지고 무도까지 뜁시다. 면주관 자동 검각 털고 무도로 뛰어볼게요. 어? 강주로 진군 중... 아하, 이거 우리가 막아줍시다 한번. 자, 잘 됐어요. 빰빰 빰빰빰. 자, 적의 움직임은 현재 없고요. 가자! 강유 좋죠. 구마.
번개부터 시작하자. 제갈 건나. 쭈. 여기 이제 맞아요. 저기 방어치만 좀 기르면 쉽게 막을 겁니다. 가자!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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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제갈량 눈을 떴나요? <laughs> 호날공명. 호갈량. 야, 복병 저걸 안 당하네. 다시 한번 갑니다. 피뢰침 응답하라! 와. <laughs> 저그의 물량에 우리가 저그의 물량에 이기려면 어쩔 수 없어요. 프로토스는 스톰을 써야 됩니다. 타사다르도 있는데 스톰을 쓰는 게 당연하죠. 밀어! 그렇지. 대추가 물로 밀어붙였어요. 고질 어차피 저거 막느니 그냥 장료 빨리 녹이고 끝내. 전종님. 전종. 둥. 어, 전단님이 원수. 양이. 넌 한번 기회는 주마. 어? 들어오네요. 아, 얘는 어쩔 수 없어요. 네, 우리 오자양장은 안 죽이기로 했기 때문에 보내주겠습니다. 어이, 깜짝이야. 아, 유비였죠? 이거 이대로 자동을 칩시다. 어차피 우리가 지금 한번 괴멸을 시켰기 때문에 장료가 지금 한번 못 오거든요? 바로 자동으로 갑시다. 그렇지. 유비가 성가셨던 진을 깨 부쉈고, 와, 여기까지 왔다. 가슴 설레는 자동 전투입니다. 전투는 자동으로 하면 안 되죠. 비가 온다고? 비 오면, 비 오면 좋아요. 제갈량이 궁병이었으면 성벽 태워가지고 다 활로 쏴 죽여도 되는데 비가 옵니다. 못생긴 장송의 뚝배기! 장송은 살았고요.
자, 다시 한번 우리 못생긴 장송의 뚝배기의 번개를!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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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왜 둘밖에 안 맞아? 음... 자, 그렇지. 됐다. 이거 성벽 부수고 끝낼 수도 있겠는데요? 번개 쓰려면 신선하고 번개가 더 있어야 됩니다. 아, 장합이가 여길 막네. 아이고. 아하. 선술 경험이 육백 이상일 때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원래라면요. 혼란이라도 걸리면 완전 좋거든요. 아니, 명중률 끝내줘요. 자, 부상당했고. 와, 제갈량 왜, 왜 잘하지? 원래 본인 뚝배기에 계속 번개를 떨궜었는데 갑자기 잘합니다. 여기는 참 지형이 아주, 야, 이거 최악이다. 화면이 안 돌아가가지고 공격을 못해요. 아, 이 장합 도망쳤네. 버그인가요? 버그인가요? 아니, 잘 타다가 갑자기 왜 그래? 오? 대추가 고장났다. 오! 진짜 거지 같네요. 아이, 거지 같네. 이거 깨고 끝냅시다. 어? 자동 포기. 아이고, 사장님 돈을 왜 이렇게 보내셨어? 장합 사장님. 고장난 대추. 어, 장합 잡았다. 자, 동소 어떡할까요? 동소, 넌 가라. 장송. 아, 장송은 등용합시다. 너는 우리 촉나라에서 행복하게 살아라. 이걸 거절해? 아, 이 장합 이 녀석. 아, 오자양장은 살려줍시다. <laughs> 아예 오자양장이라서 살려줄게요. 저승길 하이패스. 이거 면주간을 뚫어놔야 우리가 성도와 자동의 길이 열리거든요? 네, 장합은 살려주겠습니다. 이거 돌아가는 길에 부수고 가자. 공성병기 없이 뚫으려면 오래 걸리려나? 오, 금방 하네요?
그렇지! 아, 나는 제갈량이다. 제갈량이 된 마음으로 올라갑시다. 북진을 합시다. 현재 한중의 대장 장합. 와, 한중의 대장 장합이면 뭔가 역사랑 좀 비슷하게 가는 것 같은데? 무도는 괴월, 천수는 하우상. 자, 감각과 양평관, <laughs> 한중왕 장합. 이거 자동적으로도 태수 한 명 임명을 좀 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할 게 또 많아요. 자, 병력을 좀 스위칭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동에서 성도로 요런 병력 좀 보내주고, 자, 요렇게 보냅시다. 저 재정비 한 번만 할게요. 이제 북진, 우리가 파촉은 다 깨끗하게 먹었으니까 북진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재정비가 딱 필요해요. 이 자동 쪽도 지금 병력이 없고 성도도 부대 수는 많은데 이게 빈껍데기 부대들이 많아가지고 재정비가 좀 필요합니다. 맹행님을 좀 찾아봅시다. 아, 바로 오네요? 만총이면 지금 강주로 뛴다는 소린데. 고맙습니다, 소청님. 왔, 온다, 온다, 온다. 야, 장합 온다. 명령 이제 그만해, 얘들아. 대추, 제갈량, 육손, 황건 그만하세요. 갑시다. 돌기병, 돌기병. 자, 지금 만총하고 조운이 붙었고요. 유비는 진 만드는데 성공을 했고요. 지휘 당하는 것도 재능이 필요하다. 어, 유인! 아, 괴월이 팔십사라서, 아, 강주 털리겠네. <laughs> 자신있게. 야, 좋은 형님, 제발 한 번만 이겨주세요. 진짜. 힘든 건 알겠는데, 내가 좋은 형님 믿고 투자한 게 많단 말이야. 직접 봐야 되고요. 와, 얘네 뭐야. 성도로 뛰네요, 또. 가후가 왔습니다. 자, 가후가 돌아갔죠. 다행이다. 이건 다행이다. 아, 아, 황충님 풀려났다. 감택 풀려났고. 여기도 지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야, 언제 뚫어요, 검각. <laughs> 아, 성공형도 와요. 아, 검각 멈춰. 나 안 할래, 이거. 야, 멈춰봐 좀. 그만해. 운남.
난주관은 막았네. 어떻게 막았냐? 아, 그래요. 병력을 좀 많이 갖다 놔야 되는데 인구가 없어서 파촉이. 타사대왕은 일단은 강주로 뛰어야 되고요. 여기 못 막을 것 같은데? 유비군세가 병사는 많아요. 오만 사천. 근데 운남의 방어도가 육백이라서 방어도 때문에 못 막을 것 같습니다. 운남은 떨어졌다고 봐야 되겠네요. 일단은 우리 강주로 갑시다. 그래, 운남은 떨어져요. 어쩔 수 없어. 이거 못 막아. 반준, 넌 어디로 가니? 진 대충 쌍. 아, 그만 좀 와요, 장합님. 배월님, 진정하세요. <laughs> 공격 멈춰. 와, 밑에 빨간 점 또 떴는데요? 이거 어디로, 어디로 돌아가는 거겠지? 어, 일단 변경을 좀 해야 되겠다. 자, 검각은 뚫렸고, 이러면 자동으로 지금 밀려 들어오는데, 어, 가비능 여뱅 방희. 와, 아까 실패했던 조운을 다시 성도의 태수를 안 칩시다. 여기 인구는 많거든요. 일단은 자동에서 장압을 막으러 가야 돼요. 자, 이거 오이 주한 이염 제갈근 여대로 자감을 일단 막읍시다. 자, 장압을 검각에서 일단은 막고, 성도에서는 지금 전투를 출진할 수 있는 부대가 없을걸요 아마. 자, 출진을 못합니다. 지금 아직 장수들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다 강주로 이동 중이죠. 제갈량이나 관우 본대 편성 포기 군단 신설. 아, 그거 괜찮은데? 그거 괜찮은데요? 군단을 하나 만들면 조금 나을 건데, 그러면 제갈각! 제갈각. 아, 대추 없으면 대추 자리에 누가 들어가냐?
어? 육손도 되네? 육손을 보내야 되겠다. 육손을 군단장으로 앉힙시다. 어... 군단 신설. 이품관 이상의 태수가 없다. 오케이. 그러면 저기 성도의 태수를 육손을 앉히고, 자, 군단을 하나 만듭시다. 자동 전령. 요건 나중에 재편제해주면 되니까 일단 육손한테 맡기고. 진짜 오랜만에 평정이다. <laughs> 관우 공적 삼만 칠천이에요. 와, 씨. 태사자가 삼천, 장환이 이천구백인데 대추 삼만 칠천. 세력도는 보면 한숨만 나오죠? <laughs> 아파트 하나 줍시다, 진짜. 제 아파트 하나 줘야 돼요.